칠 년간 라스의 독한 막내로 끝자리 지키며 최연소 공로상 수상의 예능돌 타이틀 얻은 라스 최대 수혜자인 줄로만 알았는데 인기만큼 얻은 안티 때문에 애정보다는 애증이 더 가득하다는 막내 온탑 규현!
예야. 자, 규현이가 이제 슈퍼주니어가 이제 올해 데뷔 십오 주년인데 예능 다 나가는데 앨범이 안 나와요?
네. 음. 앨범이 이제 내년, 그러니까 다음 달에 나올 거예요.
다음 달에
어.
네.
나오긴 나오는구나.
야, 벌써 십오 년이야?
네, 원래가 이제 올해 십일월이 이제 팀이 십오 주년이거든요.
오래됐어요, 이 친구들도.
음.
원래
희철이 특이 막 가, 이제 곧 마흔 아니야?
마흔 됐죠, 이제.
희철이는 나랑
내년이 마흔인가?
곧 삼십 대 후반.
동갑이니까. 어.
춤출 수 있어?
삼십 대 중후반.
낸 춤출 수 있어.
이제, 이제, 이제 주니어가 아니잖아.
그래, 그렇지.
아니, 저희 잘 춰요. 잘 추고
예, 예.
잘 추지.
어 그리고
아대 같은 거 해야 될 텐데, 이제 막.
옛날에 비하면 그 뉴스에서 봤는데 옛날 나이로 치면 우리 나이에 곱하기 영 점 팔을 해야 된대요.
어.
이제 그런 것까지 따질 나이가 됐다.
네, 그러면 예,
그러니까 희철이 특이가 벌써.
야, 영 점 팔 왜 따지고 앉았니? 야,
다시 새로 한 게 있는데 좀 그게 잘 되고 있어요.
자, 규현. 응.
아, 싱 어게인?
네, 싱 어게인인데.
아, 싱 어게인 그거 맞아. 그거 화제더라.
네, 그래서 또 그
컨셉이 좋더라, 그거.
어.
보면서 근데 저는 저도 몰랐던 저의 그 지적해 보이는 멘트들과
재능? 오.
아.
오.
감동스러운 그런 코멘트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어, 내가 저런 말을 했었어.
어. 어.
내가 저 정도야?
표정, 표정 봐.
어, 약간
내가 이렇게 멘트를 잘 치나?
네.
제일 제일 좋았던 멘트, 본인 멘트 중에.
어. 아, 전 사실 뭐 예를 들어 종신이 형, 윤종신 씨한테 정말 죄송하다고.
왜?
기대를 전혀 안 했거든요.
아.
오, 어, 까는 거 좋다.
그랬는데 기대를 안 했던 과거의 나를 정말 한심하게 생각합니다.
어?
에이, 창피하네.
야, 이걸로 전율 느꼈어?
이거 선물 사라!
에이.
야, 이걸로 전율 느꼈으면?
선물 사라, 선물!
그냥 내가 슈,
오, 야.
야.
슈스케에서 다 뽑아놓은 것들 세탁하는구만.
야.
오, 핵소름, 핵소름.
네.
야, 이거 보는 사람이 전율 느꼈겠다.
아니, 이런 주옥 같은 멘트들이 많아요.
야, 아유.
예.
코멘트가 저렇게 시작해야 돼. 이상, 이상한 말로.
맞아.
아, 저만 이렇게 느끼나요? 약간 도측법으로 시작해야지 사람들이 확 주목해.
아니지. 아니, 아니, 이래야지. 저는 실망했습니다.
어, 어, 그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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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기대를 안 했던 저에게 실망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잖아.
아.
아니, 제가 또 표현을 또
와, 이게 아직
많이 진화됐어.
아니,
먹히는구나.
많이 진화됐어.
제가 심사평을 하다가 이선희 선배님도 옆에서 그것도 제 거를 또 같이 어, 또 해주셨어요.
어.
제가 지려버렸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아,
어.
네.
지린다.
와, 선생님께서 그거를 또 어, 저도 지렸,
아, 이선희 씨가.
어.
저도, 저도 지렸어요.
아니, 그
예.
그래?
얌전하신 분께서.
지리면 밑에 닦아야 되잖아.
다 했어요.
또, 또 간다.
그래서 아, 흥건하네요. 이러고 다 했어요.
그게, 그게 할 말이야.
이방인 멘트 많이 치네. 이방인 멘트 많이 쳐.
와, 흥건하네요. 와, 세다.
규현은 사전 인터뷰를 세 시간 하자고 하더니 시작하고 사십 분 만에 그만하면 안 되냐고 계속 재촉을 했다고.
어.
예.
왜, 왜?
왜냐면 어쨌든 간에 거기서 그걸 인터뷰를 다 하고 있는다고 해도 그게 다 나오질 않습니다.
응.
어쨌든 간 여기서 엠씨들과의 케미, 그런 호흡들에서 더 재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냥 와가지고 그냥 형들이랑 누나랑 해가지고 그냥 재밌게 놀다 가고 싶은 생각에
아, 엠씨.
어,
음.
그리고 앞에 좀 이것저것
그만하자.
아니 근데 저기 그래도 이제 뭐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하고 그런 생각 갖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네. 네.
아니 왜냐면 윤형 정도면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이 그러니까 뭐 그러시는데 아, 저렇게 하면은 나는 사실 걱정을 안 하는데 사실 이제 저기 제작진들이 나중에 상황에 따라서 씹어댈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어. 네. 아, 싱어게인 떴다고. 아.
그런 거 뭐 제작진들 잘 알잖아요.
아니 에피소드가
싱어게인
예.
없어서
떴다고.
야, 규현이 봐라.
그래서
에피소드가
아.
예.
어, 많이 컸네.
없으니까
아, 전율쟁이라고 지금.
어.
아니 에피소드가 없으니까 그렇죠.
아, 나 진짜.
그 방송 사람들 알잖아. 얘기 만들어내는 거.
아.
야.
야, 정말 규모할 수 있지.
어, 이 바닥 경솔해야 된다. 이.
S형에 대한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었거든요.
어, 어.
어, 어.
왜냐하면 두고두고 비교당하니까.
응.
음. 과거는 계속 미화되잖아요.
응.
응,
응, 응.
추억은 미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비교돼서 저는 그때 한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어디 나가서 만약에 규현 씨 나가면 누가 들어왔으면 좋겠냐 그래서 하도 S형, S형이 낫다 그 얘기 계속 하길래
비교되는 거.
네.
정원이 이름 얘기해도 되겠.
아, S형!
아, S형.
S. 그래서 저는 제가 S형 있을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S형.
생각, 생각을 해보면.
응.
근데 지금도
S형.
S에 대한 회한,
S, S에
어.
예.
대한 트라우마가 있네.
원망, 증오.
어.
S형!
예, 아 정말.
아.
박하나 S형!
그놈의 S.
아니, 아니 지금도 S형 이거 하셨으면 좋겠다 차라리.
아,
그 얘기를 했더니 그 다음에 네가 뭔데 S를 여기 넣니 많이 그거를
어.
아.
막 그걸 욕을 또 먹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와.
어, 어.
그러니까 혹시 누나도 제가 어쨌든 육 년 뭐 이렇게 이상 하다가 나왔으니까 뭔가 또 제가 또 이렇게 미화돼가지고 뭐 막 그거를
응.
자기 잘했다는 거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어.
혹여나 뭐 댓글에
그런 거 전혀, 어, 그런 거 전혀
네, 막
아, 규현 있을 때가
없는데.
괜히 뭐 비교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거.
나았다라는 의견. 예. 근데 아직도 S형을 비교를 해요.
어, 그럼, 그럼.
<laughs> 아직도.
전혀 없어. S형!
아, S형.
어, 전혀 없어, 전혀 없어.
아,
야, 헬스 형에 이은
S형이에요 지금도?
아.
S형.
전혀 없어.
S형.
나의 S형.
S를 나가자마자 연예계 뉴스를 딱 끊었다고요, 규현은.
그때는 제가 저기 엠씨 보면서 어쨌든 게스트분들이 매주 나오시니까 그분들은 막 근황 같은 걸 조사를 했는데
아, 맞아.
열심히 했어.
요즘엔 아예 이런 토크쇼를 안 하니까 아예 그 검색을 할 뭐 필요가 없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음.
아니 규현이가 되게 그 같이 할 때 되게 열심히 한다고 느꼈던 게 규현이가 전편을 다 봤대요.
열심히 했지.
라스의 일 회부터 전편을 다 보고, 그러니까 그 자리를 매, 매 자기가 조금 책임져야 된다는 책임감이 있으니까 와, 오!
아, 공부를 철저히 했구나.
하도 S형 S형 거리니까
아, 그놈의 S는 정말, 아우,
어, 육 년을 그랬어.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
근데 규현은 우울할 때 꺼내보는 라스 레전드 짤이 있다고요?
아, 있어요. 저는 유호성 씨랑 김동욱 씨 나오셨을 때
응.
어.
응, 응.
그 S형이 그 막 이제 김동욱 씨 계속
어.
어,
놀렸거든요.
응.
어, 어.
어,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놀렸지?
네.
울렁증이 좀 있어가지고요.
네.
아, 방송 울렁증이?
예.
아, 정말 그렇게 울렁거리시면
아니, 근데 동욱 씨 나이가 어떻게 되죠?
네.
많이 울렁거리시면 좀 봉투 좀 드릴까요?
계속 S형 얘기만 하게 되네요. 진짜
아,
예.
라스 얘기하다 보니까.
이러면 안 되네.
그러네요.
네.
윤종신 아들 라이기와 라이벌 관계라는 게.
그 게임 한번 그래도 해보시는 게 감 익히기 좋다.
어, 어.
그래서 어 좋지. 그래서 뭐 하자 그랬더니 아, 제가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뭐 수준이 비슷할 것 같은 라이기로 한번 네, 라이기를 한번 해보시죠.
어. 진짜?
그래서
아하.
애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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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완전 완전 애기. 그래서 뭐 라이기 정도면 뭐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랠리를 좀 하면서 했어요.
아. 아.
근데 랠리를 이렇게 몇 번 쳐보더니 게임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라이기가 어, 어, 되게,
누가 누가? 몇 살 때?
일곱 살?
되게 어려워요. 그지 그 정도 나이여서.
아, 주니어보다 어릴 때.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그 교실에 나가지 않았어요.
어, 아이, 그럼, 그럼
아 진짜로. 어.
아, 이거 지금 되게 잘 쳐, 지금.
트라우마 생기지.
아 그러니까 더 잘 칠 거 아니에요
그럼.
라이기만의 시크함이야.
그때보다.
그럼.
어.
예전에 라이기 우리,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도
맞아, 얘네.
네.
장난감 이거밖에 없어요?
아버지를 아주 똑 빼닮았구나, 아버지를.
아, 수치스러워. 어, 수치스러워.
아버지를 똑 빼닮았구나. 어, 어.
그리고 그다음에 그 이후에 세윤이 아저씨네 갈까?
잘 컸네.
그랬더니 뭐 해, 거기서?
아버지를 똑 빼닮았네.
가면 뭐하고 놀아?
아유, 야.
운동장이 낫지.
규현이가 새벽 네 시에 그렇게 메시지를 보낸다고 그래?
새벽 네 시에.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팬분들이랑 그게 사적으로 그러니까 비공개로 메시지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생겼어요.
어디다?
그래서 우리 팬들이랑만 딱 메시지 주고받는 거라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새벽 한 세네 시쯤 되면은 이게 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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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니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팬십이에요. 팬들하고
예,
아, 아,
같이.
하는 건데 자니 시작해가지고 뭐 항상 새벽 네 시 그쯤에 항상 메시지 보내니까 또 술 한잔을 하면 그 시간쯤 되면 좀 센치해지니까 막
아. 어.
그거 괜찮다.
노래 네, 노래도 불러서 보내주고 거기는 이제 팬들이 절대 외부로는 유출 안 시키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팬들끼리는 그렇게 딱 서로 약속을 해놓고
어, 어.
약속을 하는 거죠.
어, 어.
네, 아, 아무도 진짜 안 올리긴 해요.